그래서 하나님 뭐라 그래요? 염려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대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내가 원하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내 아버지십니다. 그분께서 염려하지 마라 이렇게 그래요. 염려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성경에 염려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 다음에 꼭 따라오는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뭘까요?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내가 너를 책임져 주겠다는 거죠. 염려 대신에 여러분, 염려를 이겨내는 길을 찾아야 돼요. 염려 대신에 여러분 감사하면 돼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염려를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염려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와우. 염려가 있느냐, 걱정이 있느냐, 맡겨라. 그러면 내가 돌봐주겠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내게 가져와라. 내가 너희를 도와주겠다. 아니, 온 세상에 이런 분이 어디 있어요? 자, 우리 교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게 뭐냐? 맡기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찬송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책임을 져주시는 겁니다. 이런 은혜를 이번 한 주일 동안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